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좀비 감옥 탈출맵, 늑이와 함께 좀비로 가득한 감옥에 갇혀서 탈출을 해볼 건데 한 번도 죽지 않고 탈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아, 잠깐만.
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아니, 나와봐, 나와봐.
따. 예.
이거 눌러주셨어야죠.
뭐야? 어떻게 했어요?
<laughs> 입으로 냈죠.
예? 이야.
<laughs>
성대모사 잘하시는데요.
아, 자, 일단 우리 웃을 때, 아, 또 감옥에 갇혔어. 누가 우리를 자꾸 가두는 거야. 너 누가 가두는 거야, 자꾸.
그러게요. 누가 들까요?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탈출 한번 방법을 찾아봅시다. 얼른 찾아보죠, 저희.
4. 변기 뚜껑 여기요.
여긴 아니야. 여기 딱 이거 홈이 있는 거를 좀 잘 봐야 돼.
홈?
여기 아니고.
여기.
어, 뭐야? 어?
여기 홈. 어?
어, 야, 비밀 상자다. 잠깐만요. 뭐야? Escape, 뭐야, 계획이 있는데, 여기? 그 탈출 계획?
어? 뭐야?
어? 러스트, 이거 문을, 이 감옥 문을 적게 하면은 결국 녹슬 거래. 잠깐만. 그러면 적게 해야 되는데, 여기 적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변기밖에 없는데, <laughs> 변기물밖에.
방금 똥 한 6번 싼 것 같은데.
근데 이걸 줬거든, 같이? 이거, 잠깐만.
음?
안 부서지는데? 어? 어? 어?
풍덩. 아 이거 똥물 아니에요?
아, <laughs> 잠깐만, 야.
아. 어.
어, 문 열렸다. 야, 이거 하나 들어.
예. 감사합니다.
이거 4.5 데미지. 일단은, 야, 이 친구들 다 우리 공격하려 한다. 일단 여기서 다음 루트를 한번 가봅시다.
아! 올라가.
경로를. 어, 야, 이건 코드가 필요하대.
올라가, 올라, 올라.
어.
올라가.
이거 가드가 갖고 있을 거라는데? 어, 여기 왜 빛나?
가드?
얘인가?
얘인가? 얘예요, 얘.
가드? 가드 쟤 아닌데? 얘 아니야. 얘인가? 아, 얘인가 보다.
얘다 꼬맹이.
어, 얘 딱 봐도
이 자식이.
확실해, 확실해. 이거 아니면은 내가 네 동생 할게. 아니네. 얘다, 얘다!
형이라 불러.
아니다, 일단. 아, 잠깐만.
형이라 불러.
일단은 빨리, 야, 조심, 조심. 문 열리나? 안 열리죠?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내가 얘네들 막고 있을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여기 들어가지 말래. 들어가지 말라면 들어가야지. 어? 어, 총 있다, 총. 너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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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두 자루씩 나누면 되겠다.
총!
일로, 일로, 일로. 총 가져가세요. 이거 열어, 다 열어버려.
이건가? 아니 샷건인데 나는?
샷건? 그럼 샷건 몇 개야? 나 이거 피스톨 2개인데?
잠깐만. 샷건 피스톨 2개, 샷건 하나.
야, 이거 좀 잡아봐.
자, 샷건 탈취 드릴게요. 이건가?
누가!
네! 저 샷건 쏴!
야, 잡아, 야, 나.
샷건 쏴!
야!
나가!
야, 너무 세! 야, 얘네 너무, 야, 미쳤나봐, 여기.
나가! 난 안 죽었어요.
야, 가드가 누구야, 근데?
가드?
아, 가드 쟨가봐. 얘다, 얘.
가만히 있는 애?
얘인 거 같은데, 딱 봐도 얘 다르게 생겼잖아. 뭐 나왔다.
근데 헤드샷 본 적 없어.
뭐 나왔어요, 뭐 나왔어요. 아, 비밀번호 8952.
8951 내려갈게요.
8952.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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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8952. 빨리, 빨리.
나 죽어!
와. 야, 잠깐만, 쟤네 뭐야? 너무 센데? <laughs>
와. 자, 앞에 소리.
잠깐만, 여기 뭐야? 아, 여기 보안실이네? 여기는 지금 들어갈 수가 없네요.
잠깐만요.
예.
램님.
예.
영화에서 보면 권총으로.
아!
아!
<laughs>
아, 저기요. <laughs> 아, 저기요.
너 뭐야? 한 대 맞고 죽어.
네, 뭐 하신 거예요?
아, 잠깐만.
예?
아, 잠깐만. 야, 조심해. 얘 또 나왔다. 얘 잡아봐. 얘 잡으면 또 뭐 주지 않을까?
예.
야, 뒤에, 뒤에, 뒤에.
철 총 쏘는데 좀비가?
아, 무슨 좀비가 총을 쏴. 내가 쏘는 거야, 내가.
아이, 앞에 좀비 총.
아이, 야, 얘네. 잠깐만, 여기 부엌 아니냐? 이거 저번 그 감옥 맵이랑 똑같은데. 여기 먹을 거 있을 수도 있어. 우리 먹을 거 좀 찾아야 돼.
예.
절대 죽으면 안 돼. 기다려봐. 야, 이거 너무 무섭다. 야, 이번 맵은 진짜 무서운데?
아, 나 죽어.
사과 있다. 야, 느가 일로 와. 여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챙겨.
나 먹고 있어. 나 먹고 먹었어, 먹었어. 쿠키. 아!
잠깐만, 야, 잠깐만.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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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내가 잡을 테니까 먹을 거 챙겨, 먹을 거 챙겨.
부엌을 사수해. 아, 왜 저를 쏘면 어떡해요?
죄송, 죄송. 아, 이거 총알 너무 많이 들어가. 여기 총알 근데 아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많은데, 애들? 잠깐만, 내가 너 잡고 있어봐.
아.
내가 먹을 거 챙길게.
예, 그만큼 주겠죠 또. 저 장전 어떻게 하죠?
얘 나이프 있다, 나이프.
나이프?
나이프 좋은데? 아, 이거 먹을 거 각자 구해가, 각자 그 집어야 돼. 안 그러면은 그거 돼. 이거 뿌리면 없어지는 걸 거야. 저번에도 그랬거든요?
아, 나이프 여기 있다.
그래, 아니네. 뿌려지네. 자, 드시고, 고기도 드시고.
어? 램님 황금사과.
예. 황금사과 있어? 아, 고기 버렸다, 나.
고기 2세트.
여기, 잠깐만, 여기. 뭐야. 좋은 총 있어, 여기.
총 하나 가져가. 좋은 총. 오! 나 좋은 총 먹었어. 이거 하나밖에 없다, 근데.
아, 저기요.
자, 일단 샷건이 일단 좋은 거니까 일단 너 샷건 써, 그러면.
나는 샷건을 그쪽한테 줬는데. 주셨죠.
에?
주셨죠.
너 샷건 있다며?
아니, 없는데?
아까 방금 샷건 있다지 않았어요?
한 개 남은 거 레니한테 줬습니다.
아, 그래?
예.
잠깐만. 샤워하는 데 가야 돼. 샤워하는 데 가래. 얘네들 원래 우리 같은 다 일반인이었는데 다 감염된 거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음.
샤워실, 샤워실. 좀비같이 생긴 애들 다 그냥 총으로 쏴버려 그냥.
와!
야, 얘네 좀비같이 생긴 애야. 우리 둘 빼고는 다 좀비야 진짜. 여기 샤워하는 곳에 열쇠.
얘는 무슨 좀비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같이 가!
됐다. 먹었어.
내가 막아줄게요.
이게 아이언 블럭, 철블럭에 설치하라는데? 일단 철블럭을 한번 찾아봅시다.
네.
자, 일단 올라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여기 아래는 열 수 있는 게 없어. 근데 여기 아까 올라갈 수 있네? 왜 사다, 아, 잠깐만. 아, 이렇게.
여기 점프한 다음에.
얘 잡아줘.
예? 예.
얘네들도 뭐 총 쏘는 애 있는데 진짜?
와! 제가 말했잖아요. 총소리 했다고.
그러네? 일단 여기 파쿠르 해야 돼. 잠깐만.
아이, 그 정도는 그냥 하죠.
점프하고. 아, 이런 식으로 돌아오는 거구나. 이렇게 갈 수 있네 그러면. 상자. 전기톱. 야, 네가 이거 너 먹어. 샷건도.
전기톱은 내가, 라이플 내가.
여기 라이플 있다. 라이플. 네가. 내가 전기톱 먹을게. 너가 라이플 먹어. 다 챙겨, 다 챙겨. 여기 총, 좋은 총도 있어.
이게 뭐지 이건?
좋은 총. 다 챙겼지? 가자, 가자. 자, 이번에 이쪽 한번 가봅시다. 여기 뭐 있다. 열려있어, 열려있어. 아, 여기 철블럭, 철블럭.
불타! 잘 불러? 잠깐 앞에 좀비 조심해요.
열었어. 여기 상자 있다. 일단 얘네 다 잡자. 아, 너무 많아.
이 죄수들인가?
얘네 죄수들이야.
아!
우리 친구들이었어.
나한테 보내면 어떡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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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여기 뭐 없고, 뭐 없고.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이거 뭐야.
야, 좀비 두 마리 들어갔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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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카드 찾았어, 카드.
카드?
도서관 길에. 잠깐만, 그리고 여기 아까 상자 있었거든? 잠깐만. 아, 상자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내가 먹을게.
내가 다 막아주도록 하지. 옆에서. 나는 권총맨, 피스톨맨.
가자, 가자, 가자. 자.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도서관, 도서관, 도서관 가야 돼.
도서관은 어디 있는 거죠? 1층인가? 아까 거기?
둘러봐야겠죠? 여긴가?
잠겼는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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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와, 들어와. 아, 누가!
내가 막아줄게요.
어!
뒤에 있는 애.
야, 나 너무 센데?
주인님 막아줄게요.
잠깐만, 이 컴퓨터 저번에 늑이 이거 우클릭했다가 이거 튕긴 컴퓨터 아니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열어줘.
이거 컴퓨터 우클릭하지 마세요. 저번에 이거 우클릭하다 튕기셨잖아요. <laughs> 자, 이거 누르지 말고, 여기서 뭐 어떡하라는 거지?
예, 기억이 나요 갑자기.
저번에는 여기에 이런 비슷한 감옥 갇혔을 때 여기 책장이 서랍이었거든요. 약간 상자? 여기 사다리 있다.
서랍?
일로 가야 돼. 아, 이거 점프맵, 점프맵.
제가 또 점프를 잘하죠.
한 번에 깨면은 인정합니다. 제 총 다 화염방사기 다 드릴게요.
예. 저 여기 떨어질 뻔했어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
뭐야? 이거 떨어지시네. 아이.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천천히.
아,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우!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잠깐만. 열쇠 찾았다. 옷장, 잠깐만, 키를 찾았고.
여기 컴퓨터?
잠깐만. 여기도 있어. 잠깐만. Machine gun, machine gun. 네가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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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머신건?
나 지켜줘. 여기, 여기. 여기 책장 우클릭.
머신건.
그리고, 책 있다. 책이 있네요? 능님.
예?
책이 있는데요.
예.
제가 안 보이는 건가요?
아니요, 잘 보입니다.
보여?
램료미 멍청이.
잠깐만, 여기 뭐야? 아, 여기 패스워드 여기 써있는데? 5379 이거 뭐야?
바로 여기 컴퓨터 여기 또 있습니다.
뭐지? 필요 없는 그냥 써있는 건가? 일단 갑시다. 일단 열쇠 찾았거든요? 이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아. 이거는 그냥 떨어져도 돼.
아, 이거 떨어지면 어떡해요.
왜냐? 바로 이렇게 올라가기 위함. 오히려 지름길.
오! 바로 떨어져 그냥.
하지만 난 떨어지지 않지. 왜냐? 고수기 때문에. 아, 나 죽어. 나 피 두 칸밖에 없어. 잠깐만.
고기 없어요 고기?
사과 있어요.
아, 사과를 뽀개면 어떡합니까?
잠깐만, 이거. 아까 비밀번호 뭐였죠?
5379.
5379. 이거 아니겠지? 어?
예, 여기입니다. 아!
잠깐만. 야, 이 좀비들 중 하나한테 열쇠가 있다는데? 보안실 열쇠. 잡아.
아, 오지마! 농구.
이거 아이템 떨구면은 그 표시가 되더라고요.
아또또또또!
야, 뭔가, 뭐야, 떨어졌다. 열쇠, 열쇠.
네, 나 죽어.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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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을 필요 없어. 다 잡을 필요 없어.
어!
누가 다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와!
들어와! 누가!
어! 아, 내가 왔어. 이 자식아. 들어왔다.
이제 우리 일단은 여기 가야 돼. 옷장은 저기, 자, 여기. 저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맞나? 맞아, 맞아.
옷장? 열쇠, 열쇠, 열쇠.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갑옷 입어, 갑옷 입어.
갑옷, 갑옷. 갑옷 여기 있다.
갑옷 입고. 샷건 또 주네요.
아!
늑이한테 맡기고. 일단은 총알 다 챙겨, 총알 다 챙겨.
모자 없나, 모자?
총알 챙기고 갑옷 입으시고요. 갑옷 멋있는데?
갑옷 나 잘 어울리는데?
아니요, 전혀요. 자, 이제 이거를 우리 아까 보안실 아까 있었잖아.
예?
너 머리 박고 죽은데 나한테. 걸로 가야 돼.
아, 진짜.
아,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자, 됐다, 됐다. 자, 뭐야. 나는 더 이상 살 수 없을 것 같아. 기침하는 거네요. <laughs> 자,
바로 이거.
자기, 어?
미니건.
제일 좋은 거잖아. 오케이, 이거 버려. 그러면은 자기 감옥으로 가래. 구역으로. 자, 그거 행운을 빈대요. 내가 볼 때 이거 하나 찾아야 되는 것 같아. 여기 방 여러 개 있잖아요. 여기서 뭔가 하여튼 뭔가 좀 보이면은 말해주세요. 아, 잠깐만. 이거 열어야 되잖아.
모든 방을 열어주십시오. 그러면.
아까 잠깐만 이거 여는 거 아까 여기 레버 열렸나요? 열렸죠?
다 열렸어요. 오픈해!
이렇게 찾아, 찾아, 찾아!
싸워! 램램! 싸워!
야, 미니건이 근데 그렇게 센 건가?
이거 레고로 만들었나요?
예, 이거 뭐야? 아, 이 장난감 총 아니야? 좀비가 센 건가? 야, 총, 야, 좀비 막 떨어진다.
아!
잠깐만, 여기 안에 뭐 있나 좀 봐요. 여기 끝에부터 제가 볼게요. 제가 이쪽 보겠습니다.
와, 총 쏘는 좀비. 총 쏘는 좀비.
이게 뭐 없고. 잠깐만! 야, 네가 여기 뭐 있다!
뭐야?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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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와! 네가!
가지, 가지, 가지.
야,
타다!
나 쏘지 마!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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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야, 이 맵 너무 무서워. <laughs> 장전 좀 해야겠어.
오지 마! 여긴 뭐야? 뒤에.
야, 장전 좀 하고, 뭐야. 아, 여기 미로다! 길 찾아보죠.
여긴 하수도?
예. 하수도인 것 같아. 일로 탈출하는 것 같은데. 자, 미로니까 힘을 합쳐서 일단 길을 찾아봅시다.
오케이. 램램은 멍청해서 제가 다 찾아드리죠.
저요?
예.
깜짝아.
자, 잡아줘. 얘네는 나중에 방해가 될 애들이니까 없앨 때 없애야 돼요.
방해.
뭐야, 나 찾았다, 여기 길.
하지만
제가 찾았는데요, 능님?
살려주세요. 여기 어디지?
저한테 오세요.
갇혔어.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자, 여기 또 미로야. 아, 좀비 너무 많아.
이거는 진짜 더러운 물이네. 아!
전기톱이 훨 낫다. 자, 일단은 미로가 계속 펼쳐지고 있고요. 뭐 찾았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간다!
뭐야? 세 개의 폭탄이 위치되어 있다. 아, 여기 아래 하수구 게이트를 폭파시킬 폭탄인가봐. 아, 저 이거 뭐?
여기 터트린다고 여기를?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우리 저번에 했던 그거 아니야?
자.
우리 이거
뻥 찹니다 일단.
오! 오!
뭐 하세요?
오! 여기서 내가 막을게.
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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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차는 거야? 아, 왜 자꾸 차는
아, 미안해. 아, 야, 아, 옆에 있어.
아!
나 옆에 거 할게. 너 요거 해.
아, 그래?
저 옆에 거. 이거 세 개를 <laughs> 해야 되나 봐.
왜 자꾸 차냐고 여기.
아, 죄송.
아!
이거 위에 밟으면서 가면 돼. 우리 꿀팁이었잖아, 이거.
아, 당연히 알죠.
나 잘하는데?
안돼!
나 여기 도착 지점 거의 다 왔다. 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거 어려운 거야.
아니? 나 도착. 저 도착했어요.
나 이거 못하겠는데? 나 옆에 거 할게.
좀 도와드려요? 나 공
이거 세 개 해야 돼, 세 개.
나 이거 공 왜 골인했어.
꼬리에서 그럼 두 번째 거 해줘.
두 번째 거 어딨지?
문. 나 거기 다시 나와야 돼. 우리 나왔던 대로.
잠깐만 이거 됐다. 여기 골인했고
됐다. 나도 이거 세 번째 거 했어. 두 번째 것만 하면 돼. <laughs> 이거. 예. 내가 여기야.
제가 왔습니다. 자, 여기 자 슛돌이 바로 그냥 바로 여기까지.
<laughs> 뭐야, 왜 잘해?
여기 하!
아! <laughs>
사호! 골인!
뭐야, 얘.
예, 왔죠.
됐다. 터진다. 아, 잘하시네요, 엄청. 아, 내가
와! 전기톱!
전기톱 없어.
아! 저기요.
저한테 안 죽었어. 너 좀비 4한테 죽었대. 야, 너 이번에 램념이한테 죽었대. 미안해. 아, 나 죽어.
<laughs> 일로 와.
아, 여기 어디야? 아, 예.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앞에.
무시해, 무시해. 사다리? 어? 어? 탈출했대.
와! 와, 사막이었네.
와, 끝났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아, 미안해. 늑이와 함께 여러분들 좀비로 이제 감염된 이제 끔찍한 감옥에서 여러분들 갇혀서 탈출해봤는데 저희 둘 다 오늘 한 번도 안 죽었네요. 그쵸?
예. 1 번도 안 죽었네요. 안녕히 계세요.
진짜 뻔뻔하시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희는 내일 더 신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